익산시 모현동 동서로 삼거리, 위험한 차도 한복판에 누군가 오랫동안 서 있습니다. 비디오 카메라로 연신 뭔가를 찍고 있는 이 사람, 익산시 의원 권영 씨입니다. 문제의 현장이라면 발빠르게 달려가 카메라로 철저하게 담아내는 이 사람, 익산시에서 제일 가는 부지런한 시의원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찍어온 테이프를 일일이 확인하며 그 내용을 파악하고 정리를 하는 일은 당연스런 하루 일과입니다. 구십오 년 시의원 활동을 하기 전 컴퓨터 매장의 직원, 레크레이션 강사까지 여러 일을 해본 터라 웬만한 일은 척척입니다. 과거의 경력 덕에 컴퓨터라면 뭐든지 수준급, 그 실력이 시의원 활동에 큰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에, 자동차를 될 경우에 한 노선을 저희들이 폐쇄해서 자동차 어, 노상 주차장을 폐쇄해서 주차하는 걸로 나름대로 검토를 했습니다.
정기 시의회 시정 질의 시간, 서른여덟 명의 익산 시의원들이 모처럼 한자리에 모이는 자리입니다. 무표정한 여느 사람들과는 달리 권 의원의 진가를 알 수 있는 시간입니다. 유난히 눈에 띄는 옷차림이나 앞에 놓인 많은 서류로 미뤄봐서 그가 여느 의원들과는 다른 사람임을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오전에도 지적이 있었습니다만은 어느 지역을 가더라도 불법 주차되어 있는.
자, 지금부터 보시는 장면들은 거의 무단 주정차로 인해서 혼잡한 도로 상황을 보시겠습니다. 공사 현장인데 차량 통행 금지 해놓고 날짜는 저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게 시민을 기만하는 행위입니다.
권 의원은 유독 교통 문제에 관심이 많습니다.
차량들이 주차를 하다 보니까 보행자들은 차도까지 나와서 차를 닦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불법 주정차 문제와 익산시의 높은 교통사고율이 그의 주 안건입니다.
이런 요인들이 우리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사망률이 아니 선진국보다 열두 배가 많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제대로 시정되지 않은 안건들에 대해 빠른 해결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관계부서와 심도 있게 협의하여 신축할 요인은 없는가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선후배 동료
권 의원의 철저한 준비와 날카로운 지적은 다른 의원들에게는 다소의 긴장감을, 주민들에게는 언제나 많은 호응을 얻습니다.
모두가 돌아가 버리고 챙겨야 하는 그의 살림들은 권 의원이 평소 얼마나 많은 준비와 노력을 통해 오늘 시정질문에 임했는지 말해줍니다.
이 나라는 어, 국민이 있어야 나라가 존재하는데 그동안 우리 국민들이 어, 제대로 대접을 못 받고 억눌리면서 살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지방자치시대를 맞이해서 국민이 주인이 되는 이 나라, 국민이 주인이 되는 이 사회, 그래서 소외된 계층까지 다 우리 같이 어울러서 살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들고 싶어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임하게 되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곳은 주민들 자치 문제로 민원이 들어와 있는 모현동 아파트 관리소입니다.
예, 날씨도 추운데 아랫목이 그리우시죠?
붙임성 있는 권 의원의 안부 인사말에 주민들도 반가움을 감추지 못합니다.
아이, 뭐 이렇게 맛있게 잡수세요? 이제 점심 드시는 거예요? 아, 비벼 드셔도 맛있게
사무실에서 점심을 때워야 하는 주민들이 안쓰러워 한마디 건네봅니다. 아파트 자치운영 문제로 주민들과 관리소 측의 대립이 장기화되고 있어 권 의원은 주민들의 의견이 충분히 시정활동에 반영이 되도록 오래전부터 애쓰고 있습니다.
아, 의회에다가 예.
찾아하러 갔어요.
음, 초점을, 초점을 지금 이전해서 갖다 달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진정서 수속을 권 의원과 상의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죠? 의회에서는 어, 그냥 의회는 우리 의회가 주민들 편에 서 있는 거거든요, 원래는.
예.
근데 그것을 제대로, 예, 사실 이제 의회뿐만이 아니라 시에서도 사실 이거 너무나 오랫동안 내버려 둔 거예요.
근데 제가 몰랐어요. 예.
자기 일 아니고.
주민들 일이라면 매일같이 발벗고 나서는 탓에 이제는 모든 걸 맡길 정도로 그는 믿음직한 존재입니다.
잠깐 일어서셔 갖고 제가 허라는 대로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침에 일어나시면 어, 우리 꼬마들 하는 거 있잖아요. 애기들, 깐난 애기들. 뭐 해요?
넉살 좋은 성격과 타고난 말솜씨 때문에 주민들을 위해 이따금 이렇게 레크레이션 강사가 되어봅니다.
기지, 기지개 피잖아요. 자, 하늘이 높지만 내 손끝이 하늘에 닿는다 생각하면서,
언제 어디서고 누구라도 쉽게 친해지는 권 의원.
자, 자, 하늘하고 옆하니까 서운한 데가 있어요. 어디가 서운해요?
그래서인지 그는 남녀노소 모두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땅이 서운하죠. 자, 땅으로 넣어. 자, 자, 그 다음에 어깨를 살살 이렇게 돌려주시는 거예요. 푸시고, 자, 이렇게 하고 나니까 어깨에 좀 힘이 많이 간 것 같죠? 오늘 지금 제가 이렇게 같이 박수치고 노래도 하고 했던 것처럼 어, 좀 마음을 활짝 피시고, 에? 걱정은 붙들어 매시고 밝은 모습으로 어,
주민들을 위하는 권 의원의 마음씀씀이에 주민들도 잠시나마 시름을 잊어봅니다.
어,
그분이 오시면은 우리 주민은 그냥 살아나는 것 같아.
약한 자의 앞에 서셔 가지고 또 도와주시려고 많이 그런 협조를 하시더라고요.
약자를 많이 도우려고 애쓰십니다.
항상 누구든지 좋은 모습으로 대어주고요. 그래서 그냥 항상 이렇게 없는 사람을 도와주는 것 같이 너무나 좋습니다.
시의원이란 이름으로 보낸 근 이 년간의 생활을 한 지금 권 의원은 시의원이란 직책의 무게를 새삼 느낍니다. 그가 이 길을 고집하는 건 돈이나 명예 그 어떤 것보다 약하고 소외된 사람들이 자신을 믿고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언제나 짊어져야 할 일들이 있는 한 그는 잠시도 쉴 새가 없습니다. 주민들을 위한 행정부, 전국에서 최고가는 의회를 만들기 위해 그는 지금 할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